이렇게 터틀을 하고 있는데 등을 잡아. 잡고 있는 상황이에요. 내가 이 양쪽 손에서 한 손을 선택할까? 한 손을 선택해서 오른손으로 오른쪽 발을 이렇게 허벅지 안쪽으로 잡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배로 뒤통수 누르면 다리를 쭉 뻗어서 이렇게 그립이 풀려 이렇게. 그러면 이 발을 뻗어 이렇게 왼쪽 발. 그다음에 이걸로 겨드랑이 밀어내고 머리가 뒤통수가 옆구리로 나오면서 뒤통수로 등을 누를 거야. 지금 옆구리가 아니라 등을 누를 때까지 오른발 보세요. 여기 옆구리 나오면 오른발이 나오고 나오면 엉덩이 높게 올리면서 머리로 뒤통수로 등을 눌러요. 이렇게 눌러. 누르고 나서 돌아. 이렇게 골반 쪽으로 이렇게 돌아. 돌으면서 이 왼쪽 다리는 이쪽 다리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잠궈놓고 왼손은 요 골반 허벅지 쪽에 대서 밀어요. 그 다음에 이쪽 골반으로 이쪽 엉덩이를 누를 거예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눌러. 그래서 상대방이 일어나려고 해보세요. 무릎 꿇으려고 이렇게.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어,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다리가 이쪽으로 못 오게 이게 다리 잡아놓으면 앞으로 전진할 수 있어요. 불편해지죠. 이렇게 전진할 때 훅 넣고 백 컨트롤 준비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오면 이렇게 발을 오른손으로 오른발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 이렇게 잡으려고 하면 다리 빼면서 내 뒤통수를 몸으로 누른다고 이렇게. 그러면 다리를 못 잡잖아요. 발을 빼고 이걸로 겨드랑이 밀어내. 밀어내면서 머리를 빼. 그 다음에 오른발이 나와. 나오자마자 엉덩이 높게 들고 뒤통수로 등을 눌러. 이렇게 눌러. 누르고 골반으로 돌아. 돌아서 발목 보세요. 이 발목 사이에 이게 상대방 정강이 딱 껴있어요. 이렇게. 이 손은 반대쪽 허벅지 안에 들어가서 지금 보면 이 허벅지 안에 이렇게 들어오있어요. 이렇게. 이걸로 손바닥으로 이렇게 허벅지 이렇게 밀어. 그 다음에 골반으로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누르면 일어나려고 해보세요. 불편하죠? 이렇게. 일어난 타이밍에 이 발을 여기다 넣으면 돼요. 넣고 머리 끌어안고 이쪽으로 무릎 꿇으면서 이쪽으로 굴려. 이렇게. 그래서 엉덩이 딱 물어서 백 컨트롤 준비하시면 돼요. 하나, 둘, 네, 이렇게. 여기까지.